귀 하나씩 맞는다. 귀 하나 둘, 하나 둘. 야, 너 힘내.
안 돼!
야, 힘내. 너 쪽으로만 하지 말라고. 야, 힘내. 귀를 잡아 뜯어.
야, 잠깐.
뜯어. 빨리 뜯으라고.
아우, 힘 왜 이렇게 세?
빨리 뜯어.
안 돼, 못 줘!
뜯어. 가자, 가자. 하나 둘, 하나 둘. 더 힘을 줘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하나 둘, 하나 둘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하나 둘, 하나 둘. 가져가, 가져가. 오, 뽑았다. 월척이다.
갖고 와.
아우, 힘들어.
윌리 갖고 와.
아우.
윌리 가져와.
아우, 저 손 아기가 부서진 이를 딱 잡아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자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
자기 가만히 있는데?
야, 너도 밀으라고 이렇게. 하나 둘, 하나 둘 이렇게. 밀어, 밀을 뜯자. 귀를 뜯자. 하나 둘, 셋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셋. 하나 둘, 셋. 자, 뜯어. 일리 뜯어. 일리 귀 뜯어. 일리 귀를 뜯으라고. 뜯으라고.
분열이 일어났다.
야.
자기 예쁘게 찍으래.
자, 가자. 가자. 일리 가자. 일리 가자. 일리 가자. 뜯자. 우리 뜯자. 뜯어, 뜯어.